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은 생각보다 자주 찾아옵니다. 월급일 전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겼는데 대출을 받기에는 부담스러운 상황도 많습니다. 이럴 때 일부 분들이 알아보는 선택지 중 하나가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휴대폰에 설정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일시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금융권 대출과 달리 복잡한 심사나 서류 절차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시간이 중요한 상황에서 관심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 방식의 핵심은 속도가 아니라 구조에 대한 이해입니다. 소액결제는 통신요금에 합산 청구되기 때문에 실제로 손에 들어오는 금액과 다음 달 요금 부담을 함께 계산해야 합니다. 수수료가 어떻게 책정되는지, 실수령액은 얼마인지, 통신요금 납부 일정에 무리가 없는지까지 확인하지 않으면 오히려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액결제 현금화는 가능하냐 안 되느냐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적절한 선택이냐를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숨을 고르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반복적인 사용이나 무계획한 진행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대박뱅크에서는 이 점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무조건 진행을 권하지 않고 현재의 한도 상태와 비용 구조를 먼저 안내한 뒤 부담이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부터 함께 점검합니다. 진행을 선택하더라도 전 과정과 비용을 사전에 설명하고 사용자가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결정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급한 상황을 넘기기 위한 하나의 수단입니다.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능 해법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현재 조건에서 가능한지부터 차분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박뱅크 상담 및 자세한 안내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